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엘비알와이크레이드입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도 후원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컨텐츠 쪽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음악하고 아마 비디오인가? 게임, 비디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테마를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코인이죠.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뭐 게임, 비디오, 음악, 그리고 영화, 뭐 그리고 간편결제, 보안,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에 뭔가를 움직이든 뭘 하든 간에 다 쓸 수 있는 그런 코인에 대한 테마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뭐 요 코인 같은 경우도 좀 그런 경우죠. 그런 경우고, 요때 상승을 하고 나서 요때가 며칠이죠? 3일날인가요? 보통 우리가 보면 4월 3일날 최고점을 찍었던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알트코인들 중에서 거의 3일날, 4월 3일날 최고점을 찍고 토요일부터 조정을 계속했어요. 지금이 좀 있으면 이제 17일 되면 이제 2주차가 되는데, 전체적으로 우리가 빠진 코인들 보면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지금 요런 식으로 빠졌고 지금 반등하려고 요렇게 움직이고 있는, 전체적으로 지금 알트코인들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떨어지고 지금도 더 떨어질까봐 불안해 하시고 지금 많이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 요 금액선 지금 260원, 270원, 270원 선에 있는 요 금액 라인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제가 봤을 때 요 라인이 나름 그래도 좀 중요한 라인이 아닌가 해요. 요때도 요 반등하고 요렇게 반등하는 라인이기 때문에 요 라인만 좀 잘 지켜주고 요번 주 중으로만 좀 지켜주고 300 여기 얼마죠? 317원 요 정도 라인까지만이라도 조금 올라가서 반등을 해준다면 제가 봤을 때 저점 찍고 반등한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쌍바닥 확인까지 하려면은 뭐 요번 주 중으로 한 번 정도는 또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이렇게 바닥을 한 번 더 다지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돼요, 사실은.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에서 이탈된 부분이 없습니다, 크게. 요 밑에 이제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이제 나온 부분을 표시를 하는 거고요. 이 위에는 순간적으로 이제 우리가 체결돼 갖고 진짜 물량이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그 부분을 제가 보조지표로 해갖고 만들어서 제가 이렇게 보는 건데, 그렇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어요, 지금 상태에서는. 그리고 우리가 주봉으로 봤을 때도 우리가 계속 상승했다가 음봉 계속했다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음봉 한 번씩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음봉 한 번씩 있을 때마다 그 고점을 다 돌파를 했습니다. 요것도 매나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코인 가격이 진짜 이 코인에 악재가 있어가지고 3주 정도까지는 조정이 있는 코인은 제가 딱 한 번 봤거든요, 지금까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봤을 때 다 2주 정도는 조정이 있어요. 지금 2주 아닌 코인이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클릭 한번 해볼까요? 다 그냥 2주씩은 다 기본적으로 지금 조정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무비도 그렇고, 그죠? 다 전체적으로 2주씩은 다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2주 동안 조정을 안 한 alt는 없어요. 거의 웬만해서는 다 지금 하고 있어요. 리퍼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한 25% 30% 오르면서 지금 반등을 하기 때문에 지금 2주 정도 조정이 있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요런 거는 힘이 상당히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것처럼 요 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2주 정도 좀 빠졌지만 그래도 코인 시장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게 뭐냐, 우리가 요번 주 아직 남아있죠. 우리가 일요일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주 동안 얼마나 더 올라갈지 모릅니다. 그러면은 이게 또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워낙 고점을 찍었던 그거기 때문에 사실상 조금은 부담스럽긴 해요. 그렇지만 요 정도 올리는 거는 제가 봤을 때 한 얼마죠? 340원 정도 올리는 거? 340원? 아, 올리려고 마음먹으면 얘는 400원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좀 올릴 때는 힘이 또 상당히 좋게 올리기 때문에. 근데 요런 조정장이 있으면 항상 요 고점은 돌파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 주중으로 한 요 정도 가격까지만이라도 좀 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요 355원 정도까지만이라도 조금 올라와 준다면은 이제 바닥을 딛고 이제 차트 모양이 이제 좀 안정적으로 좀 바뀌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올라온다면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마음은 좀 편안하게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점 찍고 지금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어저께도 여기 찍었던 라인이 여기 바닥 라인이에요. 지지 라인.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바닥은 좀 다졌다고 봐요. 요 코인 같은 경우. 그러니까 그렇게 좀 차트적인 부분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수급이나 그런 거 이탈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호가창 부분 잠깐 보면은 체결 강도가 이제 74죠. 아, 요게 70% 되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매도 물량이 매수 물량보다 조금 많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씩은 올라가는데, 요 코인의 특징이 다른 코인들보다는 조금 이렇게 운동하는 부분이나 그렇게 그런 게 조금 지루함이 많이 느껴질 수는 있어요. 다른 거 잘 가는 거에 비해서 요게 좀 안 가다 보니까 좀 지루함은 느껴지는데, 제가 봤을 때 초보분들이 하기에는 괜찮다. 알트 치고는 그렇게 빨리 막 움직이는 것보다 조금 성격이 좀 느긋하신 분들한테 좀 잘 맞는 코인 같아요. 저도 요 코인을 사서 수익을 내본 적이 있는데 조금 틀려요. 예를 들어서 뭐 리포나 비토나 뭐 예를 들어서 스토백스나 뭐 요런 코인에 비해서 조금 틀려요. 운전하는 방법도 그렇고 약간 좀 그런 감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조금은 초보분들이 하기에도 괜찮고 테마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나름 수익을 그래도 꾸준히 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요 코인 자체적인 문제는 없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앵커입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도 후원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야 진짜 그 하락장에서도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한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네요. 진짜. 그만큼 이 코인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운전하시는 분들 마음이니까요. 어쨌든 절대로 웬만해서는 밑으로 빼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상당히 강한 코인 같아요. 그리고 요 코인 같은 경우 매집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매집 이루어진 거에 대해서 이탈된 부분이 하나도 없네요. 주봉으로 봐도 요때 한번, 그죠? 요때가 언제냐면 2월 22일 날 한번 요렇게 70원까지, 75원까지 찍고 요때 한번 이탈이 조금 있었네요. 요 코인이 요때 최초로 수급 들어온 게 작년 2월 달부터 쭉 수급이 들어온 거고, 요때 이제 7월 달 들어왔고, 제대로 들어온 거는 이제 12월 달, 12월 달에 한번 요렇게 들어왔을 때가 금액이 10원대였어요. 그리고 1월 달에 수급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1월 달에 상당히 많이 들어왔어요. 2월 달까지. 1월 달에서 작년 12월부터 1월 달, 2월 달까지 수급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거를 10원대에 있던 거, 8원대에서 10원대에 있던 코인을 70원까지 올리고서 한번 쭉 하고서 물량을 뺐어요. 여기 보시면 보조지표가 확실히 꺾여 있는 부분이 보이죠. 그리고 한번 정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3월 달부터 매집을 엄청나게 강하게 했습니다. 강하게 하면서 지금 요 금액대 200원대까지 쫙 올렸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렸어요. 이게 단기적인 상승으로 봤을 때에는. 그리고 요때 한번 살짝 뺐는데 제가 봤을 때 빼도 뭐 거래량이 실린 상태에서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요때는 뭐 다 조정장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보통 조정장이 한 2주 정도 있는데 요 종목은 그렇게 조정장도 그렇게 심하게 안 왔어요. 주봉으로 봤을 때에도 계속 매집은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보입니다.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에도 뭐 이탈되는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만 이렇게 들쑥날쑥했지 올해 들어서 하나도 이탈되는 부분이 하나도 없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약간은 어떻게 보면 또 강할 땐 상당히 강하고 요런 또 박스권 자리는 항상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 더 많이 빼지도 않고. 요 앞전에도 그랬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박스권 자리를 계속 유지했어요. 특별한 뭐 빼고 자시고도 없습니다. 그냥 계속 유지하다가 한번 이렇게 뻥 올리고 뻥 올리고 이런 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준비를 하는 그런 차트 모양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매집량도 이탈도 없고, 요런 코인도 괜찮은 것 같네요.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테마 자체도 약간 묵직한 테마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테마가 아니죠. 우리가 쉽게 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테마 자체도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묵직한 맛은 있는 것 같아요. 요런 코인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요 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하신 분이, 질문하신 분이 제가 봤을 때 나름 생각을 엄청 많이 하시고 고르신 것 같아요. 요 코인은 자리를 항상 다질 때 보면 이렇게 탄탄하게 다지는 코인들이 보면은 올라갈 때 엄청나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개미 자체도 쉽게 접근을 못하는 코인이에요. 이런 코인이 개인이 좀 어려워하거든요. 이런 스타일의 코인은. 근데 이제 한번 올라갈 때는 무섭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 요거 보유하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호가창 부분 한번 보면은 체결 강도가 70이고 지금 매수의 물량이 매도의 물량보다 조금 많다 보니까 약간 빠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15분 봉으로 봐도 지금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지금 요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좀 상승하기는 좀 많이 하긴 했어요. 근데 특별하게 지금 만약에 요 금액까지 얼마냐면은 187원 정도까지만 만약에 하락 안 하고 좀 지지해 준다면은 그렇게 뭐 문제되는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요 코인 같은 경우 딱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이렇게 단단하게 다져 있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시장에. 그러니까 워낙 이제 보통 보면 알트코인이든 뭐든 보면은 바닥을 이런 식으로 다져져 있는 코인들이 잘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식으로 바닥을 좀 다지고 계속 박스권에 있는 코인을 좀 찾고 있거든요. 이런 수급이 계속 이루어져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런 코인 같은 경우는 좀 나중에 조정이 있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아 놓으시면, 요런 코인이 어떻게 보면 농사매매죠. 쉽게 말해서. 계속 요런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단기적인 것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한 달 이상씩 보는 그런 코인인 것 같아요. 단기 코인 이런 알트코인도 보면 이렇게 하루에 막 10%, 20% 막 올라가고 막 매일매일 변동성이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내가 핸드폰 자주 못 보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요런 코인이 좀 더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요. 저보다도 더 잘하시는 유튜버님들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들 참조하셔가지고 꼭 좋은 가격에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